모든 사람은
아, 음, <laughs> 제가 이그나이트 이렇게 같이 하면서 사람들이 너무 잘하셔서요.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지금 <laughs> 너무 떨리네요. 저는 이번에 유토피아 구 기에 함께하게 된 일, 이학번 프랑스학과 김수현이라고 합니다. 네, 우선 제가 먼저 할 말은요. 제가 프랑스에 잠시 살았던 경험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한 제 경험담을 얘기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우선 프랑스에 가게 된 계기부터 얘기를 해야 좀 일의 순서가 매끄러워질 것 같아서 스무 살에 저를 좀 얘기 먼저 하려고 해요. 스무 살에 저는 일단 저기 앞에 보시는 것처럼 신입생 때 저요. 저는요. 상상을 했어요. 엄청 많이. 막 누구나 다 대학에 오면은 씨씨가 될 줄 알았고 누구나 행복하게 막 이렇게 막 완전 즐거운 대학교 라이프 즐길 줄 알았고 전부 막 에이플 받고 막 진짜 완전 멋있는 대학생들처럼 그런 능력자가 될 줄 알았어요, 저는. 그리고 저도 그렇게 될 줄 알았고요. <laughs> 근데 현실은 음주 가무, 엠티, 뭐 오티, 막 술 맨날 먹으러 다니고 맨날 여기 많으신 분이 아마 겪으셨을 거라고 저는 믿을게요. 네. 어, 그런데 저는 맨날 학교가 강의가 끝나면은 이제 새벽 아침 해 뜰 때까지 놀고 <laughs> 놀고 이제 강의를 그 상태로 이제 술에 취한 상태로도 많이 들으러 가고 좀 그랬어요. 알바도 많이 하고. 그리고 뭐 씨씨 뭐 그거 비타민 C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먹는 건가 저 그냥 잉여했어요. 그렇게 제 스무 살은 그렇게 계속 되다 보니까 제가 좀 멀리서 울산에 온 것도 있는데 말이 안 통하기도 했고 제가 자꾸 이렇게만 놀고 멋진 생활과 정말 다른 방향으로 가니까 제 자신의 실망을 너무 많이 했고 그리고 너, 여기가 너무 외로웠어요. 그래가지고 점점 자포자기를 하는 상태로 좀 아마 제 이전의 상황을 아시는 친구들은 저를 잘 아실, 아셔요. <laughs> 어떻게까지 망가졌었는지는 아, 다 아세요. 그래가지고 이제 좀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하나의 계기가 있었어요. 그리고 자꾸 이렇게 반복되는 거예요. 친구들이랑 놀 때, 술 먹고 놀 때라든가 이제 막 사람들이랑 막 어울릴 때는 이렇게 개, 이렇게 완전 해맑아요. 막 웃어요. 막 너무 신나요. 막 너무 신나고 있다가 이제 기숙사 생활을 하거나 이제 하면은 그 기숙사에서 부산 언니였거든요. 근데 말투가 되게 셌어요. 맨날 나한테 화난 것 같고 무슨 말을 하는지 못 알아듣겠고 한국말인 것 같은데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말이 없어지고 막 진짜 완전 조울증처럼 진짜 너무 막 죽고 싶고 막, 막 너무 떠나고 싶고 여기 학교 그만둬버리고 싶고 이런 게 계속 반복됐어요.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됐는데 이런 저를 좀 바꾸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, 그래 좀 계기가 하나가 있었는데 그거는 여기서 말하긴 좀 그렇고요. 하여튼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이제 교환처럼 보내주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친구랑 했어요. 전 그냥 그때 당시 멍청이었으니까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저는 <laughs> 저는 프랑스에 갔어요. 프랑스에 십이 년도 팔월에 갔어요. 프랑스 리옹 여기에. 리옹에 갔는데 리옹이 제이의 부산이라고 할 정도로 프랑스에 엄청 커요. 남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리오네즈라고 축구팀이 있어요. 되게 유명한 팀인데 그 팀이 있는 곳이에요. 지역이에요. 여기서 Only Lyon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왜 사자가 심볼 마크냐면요. 지명 이름이 리옹인데 프랑스어로 사자가 lion이에요. <laughs> 같은 의미라서 같은 말이라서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. 저 여기서 일 년 정도를 살았어요. 근데 초반에 간 한 학기 때는 정말 저 놀았어요. 정말 신나게 놀았어요. 제 변화하겠다는 것도 있고 너무 놀았어요. 뭐 주변도 여행하러 가고 영화도 맨날 보러 다니고 밤에 맨날 나가서 구경하러 다니고 맨날 잔디밭에서 학교도 째고 놀고 <laughs> 맨날 먹으러 다니고 막 친구들이랑 펍 같은 데 가서도 놀고 약간 이런 생활이 반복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때 후회가 많이 되는데요. 성적을 갈았어요. 근데 제가 하나가 그 뒤에 하나 계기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인종차별이었어요. 프랑스는 다민족 국가라 가지고 인종차별 당하기 진짜 힘든데 저는 당했어요. 그 드문 걸 당했어요. 어, 막 지나가다가 뭐 싱열전이라든가 막 되게 막 시누아즈라든가 엄청 심한 말을 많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노란 원숭이 새끼라는 <laughs> 그런 말도 막 니네 나라로 돌아가라 이런 말도 들었고, 그러고 있다가 어떤 사람은 제가 진짜 자주 가는 마켓이 있었는데 거기에 있는 마켓 점원이, 바뀐 마켓 점원이 제가 물건을 사려는데 못 알아듣는다고 제 물건을 집어 던졌어요. 제, 저한테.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서 이제 상처를 너무 많이 받은 거예요. 충격도 받고. 저한테 돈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너무 심하게 상처를 받았었어요. 그래서 저는 좀 제 쿠쿠가 완전 박살이 났죠. <laughs> 그래가지고 대인기피증이 생겨서 버렸어요, 거기서. 그러니까 남자도 싫고 여자도 싫고 그냥 그 외국인도 자체도 싫고 그 나라도 싫고, 그러니까 한 십 일인가 이십 일 정도를 그냥 학교도 안 가고 집안에만 있었어요. 어디도 못 나가고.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무섭고 내가 왜 여기에 와서 이렇게 돼야 되는지 좀 이렇게 좀 그런 것도 있었고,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딱 언제까지 이따위로 살 건지, 남들은 못 갖는 기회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누군가는 되게 원하는데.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바뀌기를 바라게 됐어요.
언제까지 이따위로 살 순 없잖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거의 수능이랑 중삼 때 엄청 공부 열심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처음으로 도서관을 가요. 거기 외국인밖에 없어요. 저 거기서 완전 동물원 원숭이였어요. 진짜 왜 동양인은 저밖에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진짜 공부를 책으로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. 문법은 진짜 그래서 많이 늘었어요 이때. 근데 중요한 게 사람들이랑 대화를 하려면 말이 안 돼요. 왜 말이 안 됐냐면은 왠지 제가 진짜 열심히 찾았거든요. 사람이랑 말을 안 해서. 말을 안 하고 그냥 책으로만 진짜 배운 거예요, 프랑스를. 거기서도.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제가 느낀 게, 아, 대화를 해야겠구나. 이래서 이제 다가오는 사람들을 받았어요. 이게 막 여러 사람들한테 내가 먼저 뻥도 치면서 이제 살짝 핑계 만들어가지고 막 먼저 말 걸고, 먼저 말도 걸고 막 이제 말을 하고, 그 관리인한테도, 관리인이 맨날 영어로만 얘기를 해서 제가 영어만 조금 늘었었거든요. 그때 회화가 프랑스 가서 불어가 아니라. <laughs> 근데 막 그 사람한테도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. 나 불어 배우러 왔다. 나 그러니까 불어로 하겠다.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이제 그렇게 늘었어요. 그리고 막 저한테 막 헌, 뭐 헌팅이라고 하죠. <laughs> 좀 그런 외국인도 진짜 많았었어요. 막 지나가시면 좀 많이 받아요. <laughs> 근데 제가 뭘 보고 저를 좋아해 주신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감사하죠. 그래가지고 그분들 나중에 그 감정도 그렇게 감정이 있다는 건 나중에 알았는데, 어, 네, 그분들이랑 대화를 많이 하면서 이제 회화가 좀 늘었죠. 그래서 그분들 덕분에 이제 좀 말이 늘고 이제 저는 회화를 좀 제 자신감을 갖게 됐어요. 그래서 여기 여, 제가 하드가 고정, 호자, 하드가 예전에 프랑스에서 터져가지고요. 그 전에 있었던 사진들이 다 날라가가지고 사진이 몇 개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밖에 없어요, 지금. 이거 하나만 지금 친구들이랑 찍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너무 슬픈 아쉬운데요. 제가 막 프랑스도 갔고 네덜란드, 뭐 이탈리아, 체코 뭐, 뭐 이런 데 다 갔어요. 다 가고 이제 그러면서 거기서 느낀 게 사람들이랑 대화를 할 때 어, 그 나라 언어를 꼭 어느 정도는 알면서 얘기를 그 사람들이랑 그 나라 언어로 하는 게 맞다는 걸 느껴서 이제 제가 그때부터 변하기 시작했고요. 성격이 다시 외향적으로 조금 바뀌었어요. 네, 그래서, 그래서 저는 그런 변화를 갖고 다시 한국에 왔고, 한국에 왔는데 어느 생각 이렇게 좀 제 변화가 멈춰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요. 그래서 유토피아에 지원 다시 하게 돼서 제가 변하기를 좀 바라고 있어요. 네, 그 변화에 같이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